성도 여러분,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아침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삼십일 절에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우리는 대개 이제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가나안에 왔다라고 늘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옳은 말씀이죠. 그래 좀 더 이것이 구체적으로 등장한 것이 이 창세기 십일 장의 사건이에요. 어, 데라가 그렇게 행했다라고 기록해요. 물론 이제 결단은 아브라함이 했겠죠. 아브라함이 결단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 앞에 그대로 행하기로 순종하며 자기 아버지 데라를 설득하고 자기 가족들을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갔을 것이 확실합니다. 본문에서는 하란으로 갔다 그랬죠. 나중에 하란이 그 유명한 이 데라 가족들의 어떤 그 본산지가 될 만큼 그런 장소로 유명해지죠. 뭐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장가 보내기 위해서 어디로 사람을 보냅니까? 하란 땅으로 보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야곱이 형 에서의 위협을 피해서 어디로 가죠? 하란으로 가요. 그렇게 그 하란이 이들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정착하고 다시 하란에서 데라가 죽은 이후에 아브라함의 가족들이 이끌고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온 것으로 이렇게 생각해야 옳습니다. 뭐 중요한 것은 이것저것 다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이에요. 사실 아브라함 그가 참 대단한 결단을 한 거죠. 본토 진짜 아비 집을 떠나라! 떠나잖아요. 무엇 때문에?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한마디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동해요. 다른 어떤 것이 없었잖아요. 아브라함이 뭐 대단히 뭐 출중한 인물이거나 그렇게 복을 받을 만한 어떤 특별한 자질을 가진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딱 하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말씀을 죽기 살기로 따르는 거예요. 말씀대로 행하겠다 결단하고 그렇게 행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아브라함을 그 영광스러운 존재로 천인류의 복의 근원으로 단단히 세워주시는, 우리 예수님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말할 정도로 아브라함이 지난 존재가 하나님 나라에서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 존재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결론은 이겁니다, 여러분. 말씀, 말씀, 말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말씀 받으며 말씀을 따라 행했더니 그 말씀이 만들어주시는 삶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삶으로 아브라함의 생애가 새로워지고 복되어지고 나날이 영광스러워지고 존귀해지고 비견할 수 없는 영광이 있도록 찬란함으로 역사해 가는 걸 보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할 수 있어야 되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되고 충성할 수 있다면 우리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 하나님이 마음껏 만들어주시는 영광의 백성들로 주 앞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행복 가족들 모두에게 충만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지만 저희들에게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말씀을 따르게 하소서. 말씀 앞에 충성하는 자들로 우리 모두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고 충성하는 자들에게, 그 말씀을 받고 행하는 자들에게 친히 역사하셔서 그들의 삶을 친히 만들어주시는 영광과 복이 있도록 역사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행복가족들 모두에게 크게 넘치도록 함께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